이제 불교 경전에서 찾아볼 수 있는 깨달음의 순서 해가지고 이제 불교 경전에서 이제 찾아볼 수 있는 깨달음의 어떤 단계, 순서, 그런 것을 좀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좀 안내해 드리려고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이제 초기 불교와 대승 불교 경전을 이제 종합하여서 보면 불교에서 말하는 깨달음의 순서와 종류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 모두 7단계로 이제 좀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가 인간이나 천상에 태어나는 단계. 그러니까 불교 불자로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고 따르는 불자나 수행자로서 어떤 깨달음의 단계라고나 할까요? 그것의 첫 번째가 다시 사람으로 태어나서 다시 부처님법을 만나서 불교 공부를 하고 수행을 하는 사람이 된다. 또는 천상의 신으로 태어나서 부처님법을 만나게 된다. 그런 단계. 그렇게 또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십선업 실천하는 생활을 하고 팔정도 실천 수행을 나름 하면은 인간이나 천상의 신의 단계로 태어나기도 한다. 그게 첫 번째 단계예요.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다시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는 단계가 십선업이 아니라 5계를 지키는 거예요. 5계. 그러니까 5선업이죠. 5가지 선업. 그래서 재가불자가 받게 되는 계율이 5계인데 그거를 충실히 지키는 생활을 하게 되면 다시 사람으로 태어나게 된다. 이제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 더 적극적으로 하게 되면 천상의 신에 태어난다. 이제 그런 식으로 나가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수다원 애류자가 나와요. 애류자, 수다원. 즉 깨달음의 흐름에 든 단계. 그게 수다원이고요. 세 번째 사다함, 일례자라고 해가지고 한 번만 사람으로 태어나서 깨달아서 끝난다, 끝을 낸다라는 그런 단계라고 해요. 그 다음에 아나함이라는 단계인데 네 번째가 불환자, 다시는 사람으로 태어나지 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무색계에 로 태어나서 거기서 이제 깨달음을 얻어서 마무리를 짓는다고 하고, 다섯 번째가 아라한이에요. 아라한, 이제 깨달음의 완성이죠, 아라한이. 그 다음에 깨달은 다음에 보살행을 한다고 해요. 보살도, 예, 보살행. 그리고 일곱 번째로 부처가 된다. 예, 이렇게 소승과 대승을 합쳐서 모두 7단계로 되어 있는 것으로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그 첫 번째인 인간이나 천상의 신으로 태어나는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십선업 실천 생활로 금생의 삶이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다가 죽어서는 다시 다복한 인간으로 태어나 불법을 만나는 원인을 짓거나 천상에 태어날 수 있는 사람. 이게 첫 번째 단계인데, 그 인간이나 천상으로 태어나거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원인, 그 원인의 업을 짓는 것은 첫째, 살생하지 않고 자비실천 방생하는 사람. 두 번째, 사소한 것이라도 도둑질하지 않고 나누고 베푸는 보시행을 하는 사람. 세 번째, 사음하지 않고 올바른 애정생활을 하는 사람. 거짓말을 하지 않고 진실만을 말하는 사람. 다섯 번째, 악한 말을 하지 않고 상냥하고 이익되는 말을 하는 사람. 여섯 번째, 이간질하지 않고 화합하는 말을 하는 사람. 일곱 번째, 꾸민 말 하지 않고 진실되는 말을 하는 사람. 여덟 번째, 집착과 욕심을 버리고 만족과 바른 노력을 하는 사람. 아홉 번째, 원망이나 화를 내지 않고 평안하게 하는 사람. 열 번째, 인과 연기를 아는 바른 견해를 가진 사람으로서 생활하는 그런 불자가 되면 인간이나 천상의 신으로 태어난다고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수다원, 수타파나라고 해요. 수타파나 또는 소타파나, 어쨌든 애류과 또는 임유과라고 해서 깨달음의 반열에 든 사람이라고 해요. 그래서 성인의 반열에 들어간 사람, 깨달음이 결정된 사람, 파멸되지 않는 사람, 물러남이 없어 지옥, 아귀, 축생, 수라에는 태어나지 않는 사람, 늦어도 일곱 생 만에 아라한이 되는 사람, 많아야 7번 욕계에 태어난 후 색계에 태어나 열반에 드는 성자, 번뇌와 괴로움이 손톱 정도밖에 없는 사람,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의 바른 이해로 무상, 무고, 무아의 이치를 확실히 안 사람, 사성제에 대한 바른 이해로 괴로움과 행복의 진실을 확실히 아는 사람. 확신이가 아니라 확실히. 확실히인가? 확실히인가요? 확실히죠? 확실히 아는 사람. 불법승 삼보와 계율에 대한 의심이 완전히 사라진 사람. 형식적인 계율이나 의례의식의 집착이 완전히 사라진 사람. 이거를 한문용어로 개금치에서 벗어난 사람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고정불변하는 자아 혹은 실체가 없는 것을 확실히 안 사람. 이거는 이제 유신견에서 벗어난 사람. 무엇이 참 진리인지를 확실히 이해한 사람. 그러니까 무엇이 참 진리인지를 확실히 이해한 사람이라 하면은 업의 인과 응보인과 연기 법칙 그리고 사성제를 확실히 이해한 사람이라고 해야 되겠죠. 팔정도 정견이 완전히 이루어진 사람. 어머니를 죽이고 아버지를 죽이고 아란을 죽이고 부처님의 신체를 손상시키거나 불교 상가를 이간질시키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비방 혹은 방해하는 행위의 6가지 악업은 짓지 못하는 사람. 예. 십선업과 팔정도 실천 속에 완전히 들어간 사람. 적어도 5개, 즉 살생하지 않는 것, 도둑질하지 않는 것, 사음하지 않는 것, 거짓말하지 않는 것, 술 마시지 않는 것을 확실히 지키고 십선업이 생활이 되어가는 사람. 자신이 범한 악행을 계속 숨기거나 숨기기 위해 속이거나 거짓말을 하거나 하는 마음을 견디어낼 수 없는 사람. 그러니까 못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감각적 쾌락과 성냄과 증오, 분노, 적대감이 점차 적어지는 사람. 세속적인 욕심이 없어지는 사람, 인색함이 없어지는 사람, 질투가 없어지는 사람, 격렬한 집착이 없어지는 사람, 항상 깨달음의 방향을 잃지 않는 사람. 요게 지금 이제 수다원의, 수다원이 되는 조건에 들어간 사람의 세계라고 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사다함, 사카다 아감이라고 하기도 하고 일렉과라고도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다함이라는 단계가 있는데 세 번째가 십선업 실천과 생활 속에서 팔정도 수행으로 범부의 10가지 족쇄, 법부가 아니라 범부예요. 잘못 썼네. 범부의 10가지 족쇄 중에 부처님의 가르침인 연기법이나 계율, 불법승 삼보를 의심하는 것, 형식적인 계율이나 의례의식에 집착, 고정불변하는 자아 혹은 실체가 있다고 집착하거나 오온 등을 자아로 생각하는 어리석음을 끊고 감각적 쾌락과 성냄과 증오, 분노, 적대감 등이 옅어지고 무상, 무아, 무고, 무락의 이치를 깨닫고 탐심과 진심과 치심이 희박해져 한 번만 욕계에 태어난 후 색계에서 열반에 드는 성자. 예, 그게 사다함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수다원과의 모든 과정이 무르익은 사람, 깨달음이 결정되고 향해서 가는 사람, 욕계의 거친 감각적 욕망은 점차 사라지고 미세하게 남거나 색계의 욕망이 남아있는 사람, 그 다음에 욕계의 1회만 태어난 후 색계에 태어나 열반에 드는 성자. 번뇌가 약해져서 그만큼의 지혜가 나타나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더욱더 신뢰를 받고 물론 천상의 신들의 공경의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예. 네 번째 아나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나함, 안아감이 불환자로 태어나는데 수다원과 사다함의 모든 과정이 무르익은 사람. 앞에 모든 과정이 다 무르익은 사람이라는 뜻이죠. 욕계에 더 이상 태어나지 않고 색계의 마음이 맑고 깨끗한 천상에 태어남. 욕계의 감각적 욕망이 완전히 사라진 사람, 성냄이 완전히 버려진 사람, 후회할 일을 하지 않는 사람, 원망심이 완전히 사라진 사람, 분노심이 완전히 사라진 사람. 그러니까 지금 아나함이 불환자, 다시는 사람으로 태어나지 않는 사람인데 이미 깨달음의 보장이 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깨달은 사람에 속해요. 아나함도. 아라함 바로 밑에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바뀐 거죠. 모든 부분에서. 예, 성냄이 사라져 버렸고 후회할 일을 하지 않는 사람이고 원망심이 완전히 사라졌고 분노심도 완전히 사라져 버렸어요. 거기다가 나태, 무기력, 불안, 근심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고, 예, 나태함과 무기력과 불안함, 근심, 걱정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다 이거죠. 두려움이 완전히 사라져 버린 사람이죠. 욕계의 감각적 욕망이 완전히 사라진 지혜를 증득한 사람, 욕계의 감각적 욕망의 유혹에 절대 넘어가지 않는 사람, 욕계의 두려움으로 완전히 벗어난 사람. 예. 욕계의 두려움으로부터죠. 예, 두려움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난 사람. 예, 욕계의 두려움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난 사람이래요. 괴로움과 번뇌에서 거의 벗어나고, 예, 색계의 존재에 갈애가 남아있는 사람. 두려움은 완전히 벗어났는데 갈애, 예, 집착이 약간 남아있는 거예요. 아나함에 이르기 위해서는 최소한 한 번 더 처절한, 적절한, 처절한, 예, 처절한 여기는 필요가 없는데 오타가 났네요. 예.
한 번 더 처절한 무아를 체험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렇지만 일렉과에 이른 수행자가 다음에 불안과에 이를 때는 대부분의 경우 관찰, 분석, 요게 중요하죠. 관찰, 분석, 사유명상, 통찰명상 수행에 익숙해져 선정에 들어 선정의 세계, 범천계를 체험하게 된다. 일순간의 무아뿐만 아니라 압도적인 선정 체험이 불안가에 이르는 열쇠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보면 사다함, 세 번째인 사다함까지는 보면 인간이나 천상의 신, 수다원, 사다함까지는 그래도 어찌 보면은 인간미가 이렇게 범부중생의 냄새가 많이 남아 있는데, 이 아나함에 들어가게 되면 이때부터는 실천도 실천이지만 생활 속의 실천은 기본으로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는 아나함부터는 선정, 즉 관찰, 분석, 사유명상, 통찰명상 수행에 익숙해져 가지고 선정에 들어 선정의 세계에 범천계를 체험한다. 즉 이제는 압도적인 선정 체험이 불안가에 이르는 열쇠가 된다. 이때부터는 말 그대로 집중 명상 수행, 일종의 참선 수행, 그런 쉽게 얘기하면 선정 수행이 이제 사유명상, 통찰명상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명상 수행에 해당하는 쪽, 선정 수행에 해당하는 쪽의 수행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예, 그 단계로 가려면, 즉 아나함 이상이 가려면 이 세계에 깊숙이 들어가야 된다. 기본 이미 돼 있는 거예요. 십선업 실천, 구의 팔정도 실천은 이미 바탕이 돼 있는 상태고, 그 상태에서 관찰명상, 분석명상, 사유명상, 통찰명상 수행이 익숙해져서 선정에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다음 단계, 아나함 단계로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아라한. 수다원에서 아나함까지 과정이 무르익은 사람, 응당히 공경받을 만한 사람, 걸림이 없는 사람, 새로운 업을 만들지 않고 단지 작용만 하는 흔적을 남기지 않는 사람, 과거의 업에 대한 과보는 상색시키는 노력을 하되 과보가 왔을 때 마음이 흔들림이 없는 받아들이는 사람, 흔들림이 없이가 되겠다. 네, 없이.
이제 여기 보면 아라한이 되면 이제 깨달음을 완성했잖아요. 그런데 그 아라한이 되기 전에 업을 지어놓은 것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이제는 더 이상 업을 짓지 않는 아라한이 됐지만 아라한이 되기 전에 과거에 지어놓은 업이 있죠. 그 과거에 지어놓은 업이 다가와 과보로서 현상으로 일으킬 때 상쇄시키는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과거에 악업을 지은 거, 또 과거에 선업을 지었던 어쨌든 업이 만들어지는 것은 깨달음에 이르는 입장에서는 안 좋은 거거든요. 업이 없어야 되니까. 그래서 선업이든 악업이든 다 상쇄를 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해요. 깨닫고 나서도. 그러니까 깨달은 아라한이 돼서도 과거의 업에 대한 상쇄를 계속 시키려고 노력을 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보 현상이 왔을 때는 마음의 흔들림이 없이 받아들인다는 얘기죠. 그리고 인과연기 현상을 완전히 터득하여 속죄와 진죄가 둘이 아님을 완전히 안 사람, 중생계의 모든 것은 불완전하다라는 것을 완전히 깨달은 사람, 인간으로서 최선의 생활로 십선업 생활을 하여 깨달음의 바탕을 만들고 팔정도 수행 속에 완전히 들어가 수행을 하여서 무색계에 대한 탐욕은 공무변처에서 비상비비상처까지 사무색정의 경지에 대한 집착을 완전히 사라진 사람, 또 사념처 수행이 완전히 이루어진 사람, 내가 남보다 우월하거나 뛰어나다는 등의 마음이 완전히 사라진 사람, 존재에 대한 집착이 완전히 사라진 사람, 더 이상 배울 것도 없고 수행할 것도 없는 사람. 그러니까 더 이상 배울 것도 없고 수행할 것도 없지만 선업을 짓거나 또 과거의 업을 선업을 지어서 과거의 악업을 상쇄시키는 노력을 한다는 얘기죠. 다른 사람이 아라한이 될 수 있도록 전도하는 사람, 욕계, 색계, 무색계의 애착과 집착에서 벗어나고 감정에 오르내림이 없고 동요가 없고 모든 번뇌가 소멸되어 깨달음의 지혜인 통찰력에 의해서 누진통을 얻게 된다. 아라한에 따라 천안통, 숙명통, 누진통의 세 가지 신통력을 얻기도 한다. 근데 보면 아라한에 따라라고 그러잖아요. 아라한에 따라, 이게 아라한이 됐다고 해서 전부 다 천안통, 숙명통, 누진통 세 가지가 신통력 세 가지를 다 갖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아라한이 되면 어떤 아라한이든 갖는 것은 누진통은 된대요. 그러나 천안통과 숙명통은 좀 아라한에 따라 차이가 있다라고 그렇게 통상적으로 얘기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라한이 되면 다 천안통, 숙명통, 누진통이 열리지 않을까, 세 개 다.
저는 그렇게 보이는데 아무튼 그렇대요. 예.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보살도를 실천하다. 보살도. 예. 그래서 여섯 번째 이제 보살도가 실천하게 되면 이제 아라한이 된 다음에 보살도를 실천한다. 이게 이제 대승불교의 사상이거든요. 그래서 대승불교에서는 아라한이 된 다음에 보살도를 실천해야 한다. 예, 그래서 부처님처럼 돼야 한다라고 이제 얘기가 된대요. 그래서 예, 보살은 부처님의 깨달음 안에서 수행 실천한다고 해요. 부처님의 깨달음 안에서. 그래서 첫 번째, 인간의 세계나 천신의 세계에 있어서 추구하는 모든 쾌락을 떠나 항상 커다란 자비심을 행하고, 예, 자비심을 행하고 모든 중생을 구하고 지키는 보살도를 이제 실천을 한대요. 또 깊이 부처님을 믿고 그 마음이 퇴보하지 않도록 항상 부처님을 마음속에 지니고 다녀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영원히 생사의 바다를 떠나 불법의 흐름을 따라 맑고 깨끗한 지혜에 안주해야 한다고 해요. 네 번째는 일상생활 속에서 늘 부처님의 깊은 공덕을 생각하고 낮이나 밤이나 이를 게을리지 말아야 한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일상 속에서 늘 부처님의 깊은 공덕을 생각을 하라는 것이죠. 항상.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과거, 현재, 미래가 무량한 것을 알아 태만한 마음을 일으키지 말고 항상 부처님의 공덕을 구해야 한다. 즉 부처님처럼 공덕을 쌓아라는 얘기죠. 예, 자기 자신의 실상을 관찰하고 모든 것이 적멸함을 알고, 예, 나와 또는 유물론 사고와 내가 없음, 단멸론적인 사고에 대한 집착을 떠나야 한다. 예. 일곱 번째, 중생의 마음을 관찰하여 미혹의 망상을 떠나고 진실의 경계를 완성해야 한다. 여덟 번째, 끝없는 세계에 부처님의 가르침이 가득하게 있고 모든 진리의 큰 바다와 하나가 되는 초인적인 지혜를 완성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예, 모든 세계에 존재하는 것들 중에 형상이 있는 것과 형상이 없는 것을 알아야 되고요. 열 번째로, 헤아릴 수 없는 부처님의 나라에 있는 하나의 티끌까지도 하나의 부처가 되도록 해야 한다고 해요. 그래서 부처님 세상의 모든 중생을, 예, 그러니까 부처님이 곧 세상의 모든 중생과 동일하게 보고, 예, 부처님을 공양하고 모든 것을 잘 참아내고 지혜를 닦고 깊은 선정, <coughs> 삼매, 사유, 통찰, 관통, 고도로 집중된 무념무상이 된 상태에 들고 진실한 가르침을 관찰하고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기쁜 마음으로 부처님을 향해 나아가도록 한다면 보살은 최고의 깨달음에 빨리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넘어가고 보살이 했는 내용은 나중에 별도로 또 해드리고요. 이제 부처가 나오죠. 마지막 단계 보살의 세계가 쭉 나가면 이제 마지막에 부처를 이루는 그런 단계가 나와요. 예. 부처를 이루는 단계. 그리고 근데 이제 보살의 10가지 수행 완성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것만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예. 보살의 10가지 수행의 완성, 보시의 완성, 계율의 완성, 인욕의 완성, 정진의 완성, 선의 완성, 반야의 완성, 방편의 완성, 서원의 완성, 힘의 완성, 지혜의 완성. 이렇게 해서 10가지의 수행의 완성을 이룬다고 합니다. 보살이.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부처를 이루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보살도를 하면서 삼아승기 백겁의 세월 동안 윤회한다고 나오죠. 윤회하며 복덕과 공덕을 축적하여 아라한이 되어 수많은 중생들을 위해 전법을 펼치는 성자. 이게 이제 부처의 완성. 예, 그렇게 됐습니다. 이제 거기에 세부적인 내용은 다음에 또 해드리도록 할게요. 부처님의 10가지 능력, 예, 힘, 그 다음에 부처님의 18가지 가지고 계시다는 능력. 그러니까 부파불교에서 제시한 18가지 부처님의 능력이 또 있거든요. 예, 그런 내용도 있고 그래요. 그 다음에 대승불교에서 또 말하는 18가지 부처님의 능력이 있고, 예, 그렇게 또 돼 있습니다. 근데 대승불교보다는 부파불교에서 제시한 부처님의 18가지 능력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아볼게요. 첫 번째, 바른 도리와 아닌 도리를 판별하는 지혜의 힘이 있어요. 자, 여기 보면 바른 도리와 아닌 도리를 판별하는 지혜의 힘이 있다고 그랬죠. 예, 그러니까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분석할 줄도 알아야 되고. 예. 두 번째, 선악의 행위와 그 과보에 아는 능력. 자, 선업을 지었을 때, 선업을 지었을 때, 악업을 지었을 때 그 과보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아는 능력이 있다 이거예요. 예, 아는 능력이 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실천하고 수행하면 선악의 행위와 그 과보를 아는 능력이 생기겠죠. 예. 그 다음에 선정에 능숙하다. 예. 그 다음에 중생의 능력이나 소질의 우열을 아는 능력. 예. 중생의 여러 가지 뛰어난 판단을 아는 능력, 중생의 여러 가지 근성을 아는 능력, 어떤 수행으로 어떠한 상태에 이르게 되는지를 아는 능력, 중생의 전생을 기억하는 능력, 중생이 죽어 어디에 태어나는지를 아는 능력, 번뇌를 모두 소멸시키는 능력, 바르고 원만한 깨달음을 이루어서 두려움이 없는 설법, 모든 번뇌를 끊었으므로 두려움이 없는 설법, 끊어야 할 번뇌에 대해 설함으로 두려움이 없는 설법, 미혹을 떠나는 수행 방법을 설함으로 두려움이 없는 설법, 중생의 공경을 받아도 기뻐하지 않지만, 기쁘지는 않아요. 그런데 기뻐해 줘요. <laughs> 기뻐해 줘. 바른 기억과 바른 지혜에 안주하고 중생의 공격을 받지 않아도 근심하지 않고 바른 기억과 바른 지혜에 안주하시고, 17번째, 어떤 중생에는 공경받고 어떤 중생에게는 공경받지 않아도 기뻐하거나 근심하지 않고 바른 기억과 바른 지혜에 안주해 계시고, 18번째, 항상 중생의 고통을 더려주려고 하고 부처님께서는 성도 후 평생을 중생교화를 하셨다. 그리고 부처님의 교화란 오로지 대자 대비심에서 우러나온 것이다. 따라서 대자 대비가 부처님의 특유의 공덕이다. 근데 이제 좀 대승불교의 18 부처님의 이제 18가지 부처님의 공덕 내용을 보면은 비슷한데 좀 그 직관적인 내용을 많이 썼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좀 직관적인 것도 있으면서 좀 아리송한 내용도 있어요. 그러니까 대승불교의 어떤 그 특유의 좀 그런 것이 좀 많이 있는데, 이렇게 문장을 보면 그렇게 뜻을 이렇게 내용을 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아무튼 이 부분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시면 제가 또 별도로 안내해 드리고 소개해 드릴게요. 예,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불교 경전에서 찾아볼 수 있는 깨달음의 순서라는 입장, 또 깨달음의 어떤 단계라는 입장에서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은 짤방으로 해서 올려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